자동차 명의 이전은 자동차 소유권을 다른 사람에게 이전하는 절차로 중고차 거래, 가족 간 증여, 상속 등 다양한 경우에 필요합니다. 명의 이전은 오프라인 방문 신청과 온라인 신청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신청 방문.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관할 구청 또는 차량 등록사무소를 직접 방문하여 신청합니다. 양도인 판매자과 양수인 구매자이 함께 방문하는 것이 가장 간편하지만 한 명만 방문하거나 대리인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이 경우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필요 서류. 공통 서류 이전 등록 신청서, 자동차 양도 증명서, 자동차 등록증, 자동차 보험 가입 증명서, 양수인 명의. 양도인 양수인 모두 방문 시 양도인 및 양수인 신분증. 대리인 방문 시 위임장, 대리인 신분증, 양도인 양수인 인감증명서 또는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대리인이 누구를 대신하는지에 따라 다름. 절차. 방문 관할 구청 또는 차량 등록사무소 방문. 서류 제출 준비된 서류 제출 및 신청. 세금 납부 취득세, 수입인지, 공채 등 세금 납부 금액은 차량 가격, 지역, 차종에 따라 다름. 등록증 수령 새로운 자동차 등록증 수령. 온라인 신청. 자동차 민원 대국민 포털 www.ecar.go.kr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양도인이 먼저 양도 증명을 하고 양수인이 이전 등록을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필요 서류. 양도인 필요 서류 없음 온라인으로 정보 입력. 양수인 양도증명서 PDF, 자동차 보험 가입 증명서 PDF, 전자수입인지 납부확인증 PDF. 절차. 접속 자동차 민원 대국민 포털 접속 및 로그인 공인인증서 필요. 양도증명 작성 양도인이 양도증명서 작성 및 제출. 이전 등록 신청 양수인이 이전 등록 신청 및 서류 제출 PDF 파일 업로드. 세금 납부 취득세, 수입인지 등 세금 납부 가상계좌로 납부. 등록증 출력 새로운 자동차 등록증 출력. 중요사항. 기한 명의 이전은 매매의 경우 15일 이내, 증여는 20일 이내, 상속은 6개월 이내에 완료해야 합니다. 기한을 넘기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보험 양수인은 명의 이전 전에 자동차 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비용 취득세 차량 가격의 일정 비율, 수입인지, 공채 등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금액은 차량 가격, 지역, 차종에 따라 다릅니다. 서류 일치. 온라인 신청 시 수기 작성한 서류와 온라인 입력 내용이 정확히 일치해야 합니다. 제한 공동명의 차량, 번호판 변경 등 특수한 경우에는 온라인 신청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명의 이전은 법적 절차이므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고 신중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필요시 관련 기관에 문의하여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